이 땅에서 함께 피를 흘릴 전에
오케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죽음마저 실패가 아니다.
도망가, 도망쳐.
피를 흘릴 수만 있다면 모두 나의 편이다.
도망쳐. 이런 식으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자비도 없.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싸움은 계속된다.
이런 식으로. 에? 그런 게 있어요? 와우, 잠깐만요.
두려움이 널 강하게 하리라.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피할 수 없.
아이고. 쏘리. 쏘리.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내 운명은 저들을 다스려주리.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가볼게요.
난 산을 달린다. 수치심조차 날 따라오지 못하도록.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그쵸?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영광 핏자국에 가려졌다.
집에 좀 갈게요. <clears throat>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위로 다시 올라갈게요. 이렐리아 맛있어 보인다. 가볼게요.
인간을 위해 싸우.
이것도 또 그냥 먹어, 너가 먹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애들 회복 못할 거예요.
날 감싸준 건 오직 죽음뿐.
아, 그쵸. 비, 이민까지는 아니어도 한국은 이민 시스템은 없어서. 오. 쇼부 보여야겠네, 거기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너 먹어. 힘들지?
이 창으로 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곧 죽음 앞 평등한
아, 까비. 얘 뭐하니? 저녁부터 십 킬 일 데스하고 십사 킬 일 데스하고 막 그랬거든요. 어? 이쪽으로 트네.
저 하늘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겨.
강화 W를 이렇게 박아주면? 어, 야, 야, 야. 그래, 네가 먹어라. 내가 또 먹을 뻔했네. <clears throat> 오호? 왜 이래?
삶 전쟁이
아, 이거 아까워 죽겠네, 저거.
산봉우리를 볼 때마다 것이
얘는 또 여기 왜 있어? 그렇지. 못 치는 거야, 이거.
하늘에서 보이는 건 전쟁이지 땅에서 그 학살의 도가니일 뿐.
잡혀버렸네. 좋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공정
Q 하나 박아주고, 아이고, 이, 이게 피가 다 달 줄 몰랐네. Q 하나 박아주고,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신들의 아침 몰라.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주 잘한다. 그냥 일 초 컷 녹여버리고, 오색도 남아있었죠?
오케이. 살짝 살짝 kiting만 해주고. 아이고야.
지금의 우리를 만들어.
도망쳐. 네네네. 끌지마, 끌지마, 끌지마. 끌지마. 다시, 다시 가, 다시 가. 아니, 다시 가는 건 아닌데. 기다려! 나도 가 도와주고 싶어.
내 운명으로 저들을 다스려주리.
오야, 야, 야, 미포. 이거 그냥 박으면 되거든요. W만 박으면 되거든? 어이구. 막았죠? 어쨌든 간에. 어?
이미 지닌 능력
뒤로 돌게요. 잡자! 그리고. 아, 맞아버렸네.
창이 무뎌질 때까지.
정글 차이 만들겠습니다. 여기서. 기다려. 정글 차이.
이유는 중요하지 않아.
괜찮아요. 피 많아. 피통도 세요.
인간을 위해 싸우.
근데 좀 불안하죠?
난 땅을 밟고 서 있는 자.
와, 못 잡았다. 너무 많다, 애들이. 아이고. 괜찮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만일
잡을 수 있어요, 얘는? 아,
인간으로 죽는 영광을 누리리.
녹아버렸죠? 칼라비 방금 평캔으로 마지막에 컷당했네. Q로 놓쳤지만 평캔도 있어가지고. 진짜 자이라 너무 추하다. 근데 팀은 괜찮으면은 그냥 쓸고 다녀요, 진짜로.
실버를 넘어 골드를 지나 판테온으로 언젠가 블랙 갈 거야.